여기 보면요, 참나물도 여기에는 지금 이제 조그만하게 아직 있습니다. 참나물이 이렇게 생겼고요. 이 옆에 보면 질경이죠. 질경이. 길경이라고 하고 질경이라고 하고 차전초로 쓰이죠. 그다음에 여기에는 박새가 이렇게 있습니다. 박새가 봄에는 연한 그 노란 그 녹색에다가 지금 이제 일찍 나온 만큼 일찍 고사를 하고 있네요. 자, 여기는 눈개승마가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눈개승마는 삼나물로 해서 많이 드시죠. 많이 드시고, 여기에 보면 삿갓나물도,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벌써 누군가한테 잘려져 있죠. 요거는 참당귀입니다. 참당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꽃을 피울라나 모르겠네요. 이게 지금 잎에서 영양분을 받아야 꽃대를 올릴 텐데 뭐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자, 요거는 참나물입니다. 참나물. 참나물. 자, 당귀를 이곳에서 보게 됩니다. 이렇게 꽃이 조그만하게 핀 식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게 두루미 난초입니다. 두루미 난초. 두루미꽃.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 요거는 이제 전초를 약으로 쓰는데 이엽 무학초라고 합니다. 이파리가요, 이렇게 보통 이렇게 꽃 피는 거를 보면 두 개가 잎이 나고 꽃이 피는 모습이 두루미 같다고 그래서 이엽 무학초라고 하는데 지혈시키는 효능이 있어요. 자, 이렇게 높은 산에 가니까 이렇게 조그만하네요. 생각보다. 두루미꽃입니다. 두루미꽃. 아, 참. 이엽 무학초. 자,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 꽃이 핀 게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여기 산에 가면요, 이런 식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가운데 잎에 줄기가 쭉 뻗어 있는 이게 범꼬리 같이 생겼나요? 범꼬리입니다. 범꼬리인데, 범꼬리는 이렇게 엽기과 식물이거든요. 그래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요 범꼬리 같은 경우도 약으로 사용하죠. 뿌리를 권삼이라고 그래가지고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 요거는 그 지혈시키는 효능이 있어요. 지혈시키는 효능에 해독시키는 효능이 있어서 몸 자체의 어떤 그 염증, 특히나 폐에 염증이 있거나 할 때, 인후부에 염증이 있거나 할 때 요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범꼬리가 있고요. 범꼬리는 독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쓸 때는.
범꼬리였습니다. 자, 지금 요 꽃 좀 한번 봐보세요. 라일락 비슷하죠? 근데 라일락보다 좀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햇가지에서 꽃이 피는 꽃개회나무입니다. 꽃개회나무가 지금 한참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꽃 요 옆으로 보면 여기 한번 봐보세요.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당귀였죠? 참당귀. 뿔곡해 꽃이 피는 참당귀가 또 이렇게 있고요. 그 옆에 봐보겠습니다. 그 옆에 보면요, 여기 아까 꽃개회나무에 비해서 꽃이 좀 작고 조금 하얗죠? 그 다음에 2년지 가지에서 이렇게 꽃이 피웁니다. 이거는 털개회나무입니다. 두 종류가 이렇게 마침 가까이 있어서 이렇게 보게 됩니다. 여기 중턱에도 민둥 민가목이 이렇게 꽃을 잘 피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또 올라갑니다. 백당나무가 여기는 이제 꽃을 피우고 있네요. 벌써 저희 동네는 열매 시기로 다 갔는데, 자, 이렇게 바깥쪽에 헛꽃이 있죠. 장식화라고도 하고, 곤충들을 유인할 꽃이 있고, 그 안에 이제 여기에서 그 안쪽에 있는 아직 피지 않은 곳에서 이제 씨가 매달립니다. 자, 백당나무입니다. 백당나무가 이렇게 있네요. 여기 가다가요, 안 찍으려고 안 찍으려고 하다가 여기는 아직도 꽃이 피어서 이제 찍습니다. 쥐오줌풀이죠. 과천에서 쥐오줌풀은 벌써 열매를 매달랐더라고요. 여기는 날씨가 추우니까 이제서 나오고 있습니다. 요 쥐오줌풀은 마타리과입니다. 아까 금마타리하고 위에 있는 요 모습은 비슷하죠. 자, 쥐오줌풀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이렇게 조그만하게 올라온 요 식물이 있습니다. 요거 요각나물의 꽃입니다. 검정 공같이 생겼죠? 이렇게 요각나물 꽃이 피고 있고, 잎도 좀 한번 봐보세요. 잎은 이렇게 생겼고 끝에는 이런 식으로. 아, 여기 비슷한 게 많아가지고 꽃을 안 보면 저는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자, 요각나물이었습니다. 야, 여기에 보면요, 자, 여기 봐보세요. 여기 조그만한 꽃이 있습니다. 이거 아까도 좀 보여드렸는데 요게 두루미 꽃입니다. 두루미 꽃이요, 이곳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두루미 꽃은 이엽 무악초라고 그랬죠? 잎이 두 장인데 학이 춤추는 것 같다라고 그래가지고 전초를 약으로 지혈시키는 데 사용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산 꼭대기에 오면요, 이런 식물이 있어요. 이렇게 코스모스 잎같이 생긴 요거요. 요거 한번 살짝 뜯어 가지고요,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고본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고본은 두통을 치료하는 아주 효과가 좋은 약이에요. 향기가 아주 좋고 고본으로 술도 담고 하기도 해요. 자, 고본도 이 산 꼭대기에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고본이었습니다. 산 꼭대기에 보면요, 이건 이제 소나무과 식물인데요. 열매가 이렇게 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분비나무의 열매입니다. 분비나무 잎도 구상나무처럼 잎 뒤가 이렇게 하얗고요. 줄기는 이렇습니다. 구상나무보다는 잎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면요, 이제 꽃이 다 지어가고 있는데 요거는 난쟁이 벚꽃이 이렇게 꽃을 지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보니까요, 산앵도나무가 아직 꽃이 좀 있네요. 그죠? 이렇게 생긴 게 진달래과 식물들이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블루베리 같은 게 이런 식으로 꽃을 피우죠. 자, 산앵도나무도 산 꼭대기에 바람을 맞으면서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커다란 박스의 옆에 이렇게 자주솜대가 있습니다. 이 자주솜대는요, 풀솜대는 요 줄기 이런 데에 보면 털이 아주 많은데요, 요 자주솜대는 털이 없습니다. 꽃이 처음에는 녹색으로 폈다가 나중에 이렇게 자주색으로 이렇게 변해서 자주솜대라는 이름이 붙었죠. 자, 자주솜대도 이곳에 많이 있네요. 풀솜대죠. 풀솜대는 이렇게 여기 한번 봐보세요. 줄기에 이렇게 털이 많습니다. 그죠? 꽃도 거의 이렇게 희게만 피잖아요. 희게 피고 희게 지고. 잎에도 꺼슬꺼슬꺼슬 털이 있습니다. 잔털이. 근데 자주솜대는 털이 없죠. 여기 보면 연영초도 이렇게 꽃이 펴서 이제는요 다 지나가고 있네요. 이렇게 연영초의 요 암술대가 노랗죠. 하얗거나 요게 색깔 자체가 자색인 거는 큰 연영초, 요거는 그냥 연영초입니다. 자, 연영초도 이곳에 있고요. 뭐 여기에 이제 멸같이 이런 거는 지금 이제 막 많이 자라고 있네요. 자, 연영초 보고 또 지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요, 큰 앵초입니다. 큰 앵초는 잎도 이렇게 크고 꽃도 이렇게 많이 피고 일반 앵초보다 좀 늦게 피죠. 자, 큰 앵초가 이렇게 피고 있고요. 여기에 보면 자주솜대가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 지금 자주솜대가.
자주솜대는 이런 식으로 털이 거의 없고 요게 자주색이죠. 풀솜대에 비해서 식물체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작고 꽃도 좀 적고. 자, 자주솜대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냥 신기할 따름입니다. 식생이 어쩜 이렇게 이런 동네하고 좀 다르죠? <laughs> 자, 놀랄 따름이고요. 자, 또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시네, 1시. 자, 어서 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바람이 어마어마 부는 여기에 있는 노란색 제비꽃이 있습니다. 이 제비꽃은요, 자, 봐보세요. 이렇게 조그만해요. 잎도 조그만한데 줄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줄기가 있죠. 이거는 바로 장백제비꽃입니다. 잎이 동글동글동글하죠. 자, 장백제비꽃도 유독 설악산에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봐보세요. 꽃이 아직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노랗게 꽃피는 요거는요, 꽁의다리 아제비죠. 꽁의다리 아제비. 좀 잎이 이렇게 조금 약간 이렇게 특징적입니다. 자, 꽁이다리 아제비도 이렇게 지금 꽃이 있는데 요 줄기 모양이 이렇게 꽁의 다리 같이 생겼다고 그래가지고 꽁의 다리라는 이름이 보통 붙어 있죠. 자, 이 꽁의 다리 아제비 같은 경우는 뿌리를 약으로 쓰는데요. 요게 관절을 좋아지게 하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